가려져 있을 거야. 아 여기 너무 팬들이 없는 거 같은데. 아무도 없는. 안 가려주셔도 될거 같은데. 어, 안 가려주셔도 돼. 너무 수스러운데자 일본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이제 히치마부시부터 때려야죠. 십도량 여행입니다. 있습니다. 지금은 본식 시간 때문에 장어 덮밥이 아니면 히츠마부시죠. 저 히츠마부시죠. 네. 바로 떴어요. 됐어요. 어, 그것도 되더라고. 성격 급하더라고 다. 자, 메뉴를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laughs> 아니, 목소리 잘 나주는 <달라지는> 게. <laughs> 자, 아 이제 목소리. 여기 보면 런치 타임 메뉴라고 써있네요. 런치 타임 메뉴, 장어만 들어가 있는 덮밥인데. 그래도 역시 장어다 보니까 가격이 좀 세죠 가장 많이 들어있는 거는 4,900엔 여기 바로 오른쪽에 있는 히츠마부시라고 장어만 있는 게 아니라 장어를 세 가지 방법으로 먹을 수 있는 요리가 이제 히츠마부시예요 저는 히츠마부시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우나주보다는 장어의 양은 조금 어? 똑같은데? 그럼 왜우나주를 먹지? 아무튼 손님 우리밖에 없어가지고 굉장히 조용한 일록을 잘했어. 아니 지금 여 가게 주인님은 손님이 우리밖에 없어서 슬퍼하실 텐데. 아 죄송합니다. 그게 좋다고요? 아니 인성이 영안 좋으시네. 아니, 우리 제가 이제 알리면 되죠 이 가게에. <laughs> 아니 이분 이번에... 우리가 인성 우리가 인성 논란 한번 우리가 오므로써 일본에서 뜨겠는데? 아, 에? 히자로상도 귀한 상가온 가게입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형 키치마부치는 먹어본 적은 있죠? 장어 덮밥. 아 기침하고 씨 먹어봤어. 형 모자이크 해줄게요. 형. 내 얼굴을? 네. 아그 <laughs> 정도냐 내 얼굴이야? <laughs> 아니 혹시 야, 내 얼굴이 그 정도 못난 애들 것? 그럼 모니터 해보고 음. 아니다 싶으면 모자이크 해줄게. <laughs> 이새끼. 뭐 근데... 어, 나도 남은 나도 나두개하시싶시다자 나만 있다. 더 빛깔 봐라 일단 첫 번째 방법은. 장어랑 밥만 먹는 거예요. 너 되게 작은 성시형 같아 지금. <laughs> 많이 작은. 성시형 준이어 같아. 그래서 밥이랑 장어만. 아 이게 특상이라고. 숟가락이 확실히 게, 많다. 양. 숟가락이 좀 기능이 이상한데 이거. 아니 그 푸기만 하는 거예요. 그걸 먹는 게 아니라 왜? 젓가락으로 먹는 거라고. 아 싫어. 답답해. 아니 그 아니 씨, 뭐 하는 거야이 사람. 아니 그건 먹는 숟가락이 아니 되니까 그럼 밥주걱을 가지고 먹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이거 넣어서 먹는 거죠? 네네 네, 네. 음! 아, 네, 네. 괜찮은데 맛? 이 좋은데? 거기서 먹는 게 아니라 어? 그릇에 넣은 거라고 그릇에 아니 네. 네. 아, 왜? 네? 아니 옆에 그릇을 왜 줬겠어요 그러면 그냥... 그냥 어차피 입에 들어가는 거를 다 비벼 먹으면 되지 아참 진짜 마음 급해요 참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이 아마 고추냉이랑 김 조금이랑 이대로 한번 먹어보는 겁니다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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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있어 음. 기억. 기해 아, 기다릴 만한 기다릴 만해. 짠. 내일 성공적으로 마무리 아, 네. 씨. 와, 일본 온거 같다, 진짜 이제. 다뭐 한잔 하니까. 여기다가 고차를 부어줘요. 그래서 약간 국밥처럼 먹는 느낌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다. 응. 음. 아 우리 규 애기처럼 먹네. 음. 야, 시원시원하게 입에 때려 넣어 그냥 부어서. 응. 어? 음. 아 여러분 규 먹는 것좀 보세요. 소꿉 놀이하듯이 먹어. 야 시원시원하게 그냥 들고 퍼먹어. 형. 그 나라 가면 그 나라 룰좀 따라 좀형 진짜 와 진짜 80정도는 받아야겠지 음 우리 원래가 8 0야지 밥은 요즘 남게 줘야지 다이어터로서 와 너무 잘 먹었다 곧 지수상 가입시다 곧 꺼진대 야 너무 이쁘다고 잘지어놨다그렇지 지금 우리가 가는 곳은 저희 매니저 가방을 좀 선물해 주려고 그러는데 근데 저희가 간 지점에 마음에 든 가방을 찾았거든요 근데 색깔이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지금 시부야까지 왔습니다 오모테산도에서 아! 금요일이라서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 여기가 이 앞이 시부야 스크램블 스퀘어라는 곳인데 여기 있는 매장을 찾으러 갑니다 너무 친절하신 점원분께서 여 써주셨거든요 생전 어, 처음 보는 건물로 아직 씻지도 못하고 우리 매니저를 위해 깨하겠습니다. 네, 바람이 지금 엄청 불고 있고요. 지금 머리가 헤이 아치 머리처럼 되고 있는데 그래서 시부야 스크램블 다시 아, 머리 시부야 스크램블 스퀘어까지 온 결과 우리 매니저의 가방을 샀습니다. 아, 우리 매니저 은민이가 가방을 잘 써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자, 이 한적한 골목은 말이죠. 일본에 또 검색을 해보다 보니까 유명한 브랜드가 있다고 하더라고. 남성분들이 많이 찾는 브랜드라고 하는데 저는 사실 쇼핑을 하지 않습니다만, 그래도 한번. 많은 사람들이 일본에 오면 간다고 하니까 사실 제가 오사카 여행 갔을 때 가보려고 그랬는데 매장에 제품이 너무 없어가지고 실패했었거든요. 여긴가 봅니다. 여기 맞다. 여기네요. 오 뭔가 있어 보이는 오랄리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아저 가게 제품이 좀 뭔가 소재도 좋고. 좋은 소재를 쓴다 그래서 들어갔는데 제품이 너무 없습니다. 아니, 저렇게 큰옷 가게에 저렇게 옷이 적게 있는 거 처음 봤습니다. 직원분은 너무 친절하셨는데 2층. 2층이래 2층. 2층. 여기 맞지? 올라가셨네요. 두 번째는 또 다른 브랜드라고 하는데 여기도 제가 저작을 해놨더라고요. 도쿄 오면 가야지 하고. 야, 이게 몇년 만에 쇼핑인지. 사실 제가 그 오사카에 저번에 여행 갔을 때그 오렌지 스트릿인가요? 거기를 4시간인가 돌아다녔는데 결국 아무것도 안 샀거든요. 근데 드디어 하나 샀습니다. 네. 아니, 코트를 사려고 그랬는데 여기가 아무래도 일본이 정말 날씨가 좀 따뜻해서 코트도 그냥 봄이랑 가을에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포트여서. 아, 이건 내가 사봤자 1년에 한두번 입겠다. 그래서 그거는 내려놓고 제가 진짜 뭐한번 사면 주구장창 입잖아요? 그래서 니트를 하나 겟 했습니다. 아, 아, 참, 일본은 신기한 게 이런 아이스크림이랑 파르페 자판기가 있다는 게. 야, 나 이런 아이스크림 자판기가 너무 신기해. 길도 참아 뭔가 한적합니다 이게 다른 나라 오면 그 나라만의 고유의 이런 느낌들이 있어요 사실 이 주차장 별것도 아닌 걸거 아니야 그 주차장일 거아니 근데 뭔가 이 느낌이 다른 야이 우체통도 뭔가 느낌이 다른 일본의 신기한 자 이거를 이 기계에다가 누르면 오, 오, 두번째 브루베리 스무디, 그래서 길 어, 물을 담고, 오, 쑥 들어가. 오오오. 그를 만나러 갑니다. 오늘도 마지막인가요? 아니에요. 오늘 마지막 아니에요? 야, 지나가는 길이에요. 아 그래요? 네. <놀람> 조심히 지나가세요. 아, 야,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이제 야이 유튜브 찍으러 왔냐? 한번 해봐. 아네 이거 예솔이가 기적처럼 빨리 나와서 왔으면 좋겠다 너도 한번 해봐요 야 노래가 어려워 아너 유튜브 찍으려고 <laughs> 왔지? 아이새끼 나쁜 놈이네 이거 <laughs> 유튜브 깡 나왔네 내 손을 놓고 아 여기 닉파트잖아 꿈을 꾸봐더높 행복을 려다나요했던 우리 사이 기 왜우리가 그댈 삼킨 것 같아 아, 달달하다 밤낮없이 난잠못 이루는데 아, 리허설 한번 해볼 수가 없는데 하루 없이 <laughs> 혼자 길을 늘진 않을까 <laughs> 입술만 늘다 <laughs> 울고 있진 않을까 시계판을 돌려 상을 바꿔도 그대 품은 마음 변하지 않는데 나의 사랑 명단으로. 나의 하늘 나의 도로시 이제만 났선 여행 끝네요 그리웠던 추억이 얼룩지기 전에 내 눈물 타고 잠깐만, <laughs> 아, 야! 짝꿍에 웃어! 아, 해봐, 해봐, 계속 해봐, 계속 해봐. 너 어, 괜찮아, 근데? 지금 이철혁 2시간 연습했잖아. 야, 나저 독방 가서 계속 연습했어. <laughs> 야, 그리고 너의 가창력에 다시 한번 놀랐다. <laughs> 너무 어려워. 아, 좀 쉬어. 어. <웃음> 얼른 <웃음> 얼른, 들어가. <laughs> 얼른 들어가. <웃음> 나의 <laughs> 나는 <나의>, 도 <laughs> <나의, 웃음> 예성 쉬어. 얼른 <laughs> 호텔로 데려가 주자 아프니까. <laughs> 예성이 아프면 돼. 우리 메인 보컬인데. <목소리> 세상을 <목소리> 바꿔도 <목소리> 그댈 품은 마 <맘> 변하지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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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는데. 근데 <목소리> 예성이 <목소리> 쉬어야 돼. <목소리> 어, 나 왜냐면 <목소리> 나 노래 연습해서 <목소리> 안 돼. 나 진짜 오랜만에 <목소리> 노래 연습해 백일몽 <100일목> 때처럼 연습. <목소리> <해줘요. 목소리> 나 진짜 백일몽 <100일목> 뛰어누워. <목소리> 공연. 레스케릿 합니다. 아, 오랜만에 또 일본 아, 올해 첫 일본 공연이네요. 아, 여기도 여기도 또 카메라가 있네이때이맞습 <laughs> 와. 팬들. 팬들 와 있어. 자, 우리 파이팅 하자. 늘 하던 대로. 나 비셜 나갈게. 아, 이 유튜브쟁이. 자, <laughs> <laughs> 멤버들 사랑하는 멤버들. 야, 카메라 좋다. 이, 이건 누구 거야. 채널이야? 자, 화이팅 하자! 자, 사랑하는 멤버들! 아늘 하던 대로! 가자, 가자! 어이 바늘 돌려 세상을 바꿔도 그대뿐인 맘 변하지 않는데 그래, 형할 거야? 아 예성이 자, 늘 하던 대로, 어? 같이, 같이. 어. 아, 늘 하던 대로 <laughs> 화이팅 하자, 우리 사랑하는 예수, 멤버들! 뭐야, 이거? 야, 저 오랜만이다, 진짜! 이거 야, 뭐야, 올해 마지막으로, 그, 내년에 2 0주년 때, 하려면 우, 오늘 잘해야 돼. Let's go! 멤버들 사랑해! 가자가자 개똥같은 소리하 하하하! 다 죽여. 하하하하! 하하하하해하하 사랑해 하하하하하하 어? 사랑해. <laughs> 이거 확대 어떻게 하지? 신동이형이 확대 어떻게 사랑해! 보내줘! 사랑해! 나의 눈물을 내어주고 나의 기쁨이 되어주신 하나님! 하나님! 사랑해요! 저 뜻을 위해 기도하고 기도하리라 올해 전부터 준비를 했었던 사람은 오랜 삶을 겪는 것을 그대에게 축복을! 갔다올게요

終わりました終わり